미국 뉴욕에 고센이라는 지방이 있는데요. 근데 거기에 어느 어, 치즈를 만드는 농부가 있었답니다. 근데 그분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치즈를 어떻게 숙성시키는지 그 과정과 다시 말해서 치즈의 맛과 식감을 더해주는 과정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. 치즈 덩어리들은 시장에 보내기 전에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동안 지하 동굴에 있는 선반에다가 계속 얹어 놓는답니다. 치즈가 그런 습한 환경에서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지는데 그 농부는 치즈가 최고의 맛을 내도록 적절한 환경을 조성해주고 또 치즈의 진면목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 이 농부가 생산하는 치즈의 잠재력 특성을 개발하려는 그 열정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의 가장 참된 잠재력을 개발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풍성한 열매를 맺고 성숙해지도록 쏟으시는 열정을 떠올려 보았습니다. 에베소 사 장에서 바울 사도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성숙되는 사람들, 예를 들면 사도들이라든가 선지자나 복음 전하는 사람들, 또 목사님들, 또 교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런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섬기는 활동을 독려할 뿐만 아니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 목적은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, 즉 예수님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그것이 목적이에요.
영적 성장은 성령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그분이, 그분의 그 성숙하게 하시는 과정을 따를 때 이루어집니다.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삶 속에 심어주시는 그 사람들의 지침을 준수한다면 성령께서 우리를 세상 밖으로 내보내서 봉사하게 할 때처럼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영적 성장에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분이 어떤 분이 있나요? 또 여러분이 성장하는데, 성장하는데 지금까지 어떤 도전을 받고 오늘까지 왔습니까? 여러분은 다른 사람이 성장하는데 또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 자신이 그분들을 격려할 수 있을까요? 사랑의 하나님, 우리가 성장하도록 사랑의 방법으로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. 아멘.